안녕하십니까, 은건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날씨도 좋고 마침 일요일이고 해서 이렇게 여기 남한산성에 올라왔습니다. 그 남한산성에 올라오니까 사람들도 오늘 많이 올라오고 이래서 마땅히 벤치에 앉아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랬더니 그것도 사람이 많이 쳐다보고 해서 쉽지 않아서 올라가는 산중턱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횡설수설 뭐 있는 얘기 없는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한 뭐 육십 평생 가까이 살아오면서 느낀 점이, 이 사람은 이 가끔 이렇게 어, 쉬는 때라든지 이럴 때는 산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서 스트레스도 풀고 그렇게 가면은 한 주가 또 잘 무사히 잘 보낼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산에 올라오면은 일단 공기도 맑고 그리고 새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바람소리, 새소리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? 답답한 집안에만 있다 보면은 사람이 이 아무래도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그 뭐라 그럴까, 불쾌지수도 높아지기 마련이지 않습니까? 바깥에 나오면은 이렇게 모든 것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또 대자연과 이렇게 호흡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? 오늘 마침 날씨도 맑고 요즘 뭐 코로나 사태나 이런 거로 인해서 거의 집콕, 그러니까는 집에 있는 생활이 많았지 않습니까? 모처럼 밖에 나오니까 마음도 푸근해지고 또 여유도 생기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이 코로나 사태로 집안에 있으면서 쌓인 스트레스 이런 거를 훌훌 다 풀고 갈 수 있게 되어 참 좋다고 생각됩니다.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? 사람이 한평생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남한테 이렇게 이 뭐 그쪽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보면 갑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사람이 할 수 있는 거고, 또 살다 보면은 또 갑질을 당할 수도 있는 거고, 어, 사람 사이가 인간관계란 게 그렇게 어, 여러 가지가 쌓이고 쌓여서 켜켜이 묵은 그런 감정도 있을 수도 있지요. 이런 것을 이 산속에 오면은 다 털어버리고 또 뭐 잊어버리고 놓고 갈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예, 휴일이나 쉬는 날에는 이렇게 산에 와가지고 그 뭐랄까 답답함이라든지 이런 거, 이런 거를 산속에서 훌훌 다 털어버리고 갑니다. 그러면 또 한 주를 또 맑은 기분으로, 밝은 기분으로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좋지요. 저는 먼 데 산에 가는 것보다는 이런 가까운 산에 뭐 몇 발짝만 나왔으면은 발 닿을 수 있는 이런 야트막한 산, 이런 산을 좋아합니다. 물론 남한산성이 이렇게 낮은 산은, 얕은 산은 아니지만은 저는 끝까지 굳이 정상까지 올라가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발 올라오다가 지치고 조금 힘들다 싶으면 그 자리가 그냥 제 그 자리가 정상입니다. 거기 잠깐 쉬었다가 명상도 좀 하다가 이런저런 생각, 한 주간 있었던 일, 저런 생각 이런 생각 하면서 이제 서서히 내려갑니다. 그러면 한 주가 기분이 좋지요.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가끔 날씨 좋고 이렇게 이 봄날 오월 지금 중순인데 너무 날씨가 좋네요. 마침 여기 아카시아 꽃이 사방에 흐드러지게 꽃이 피어가지고 아카시아 꽃 냄새가 코를 찌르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. 또 여기 쭉 보여있는 이 나무, 나무에서 나오는 그 피톤치드라 그런 향이 있잖아요. 그게 산림욕을 효과를 하는지 마음도 아주 깨끗하고 몸도 마음도 가뿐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제가 유튜브 이런 거를 한지 지금 얼마 안 되지만은 그 알게 모르게 유튜브라는 것도 쉬운 게 아니지요. 거기에 쉬운 뭐 유튜브라고 생각하고 뛰어든 건 아니지만은 영상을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되지만 한 사십여 개 올렸습니다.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느낀 것도 여기 와서 새롭게 또 정리되어 가는 것도 있고, 사실 그 일 인 미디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누가 이렇게 뭐 여러 사람이 의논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제 생각 있는 대로 그냥 찍고 제 생활을 찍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두서없고 뭐 행설수설 찍는 편인데, 그런대로 나중에 이게 제 생활의 기록이다 생각하고서 열심히 찍어볼 생각입니다. 혹시 제 유튜브를 보고서 도움이 된다 싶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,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 영상을 유튜브를 그 계속 찍어 나는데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좋은 뭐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까 댓글로도 격려해 주시고 많이 그 구독해서 그 제 유튜브 그 추진력에 보탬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두서없는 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